자, 십일 페이지 삼십사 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거는 이렇게 생각해야 돼. 이거 자체의 그 극한값을 구해주세요 이런 말일 거거든. 그러면은 여기서 뭘 생각하냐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곱하기 bn 이라고 돼 있는 것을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곱하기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bn으로 쪼갤 수 있다고 했습니다. 근데 이게 언제 된다고 했어? 기억나?
수렴할 때.
어, 각각이 수렴하면 돼. 얘와 얘가 수렴하면 이렇게 할 수 있어. 따라왔지? 그러면 이거를 보고 너네는 전개할 생각을 했을 거야. 전개해도 답은 나와. 근데 전개할 필요가 없지. 왜? 얘가 수렴한다는 거 알고 있잖아. 알고 있는 거 맞아? 무한대로 가지? 얘가 무한대지? 무한대분의 숫자 나부랭이네? 그럼 이거 영 맞아, 영?
네.
그럼 얘는 일에 수렴하는 거잖아. 얘는 n제곱 무한대를 심지어 제곱해버렸네? 맞지? 그러면 더 큰 숫자겠지. 그거분의 사니까 얘도 영으로 수렴하겠지. 그럼 얘는 삼이니까 최종적으로는 삼으로 수렴하겠네. 이해되겠어? 그럼 둘 다 수렴하네? 그러면 각자 뜯어서 계산해도 상관없는 거지. 그럼 얘는 일로 가는 거고 얘는 삼으로 가는 건데 그 두 개가 곱해져 있는 느낌이니까 답은 삼으로 수렴한다가 되는 겁니다. 되겠습니까?